Peace up, A-Town down.
클럽 갈 때, 워터파크 갈 때, 놀이공원 갈 때 꼭 채워주는 이 팔찌. 신나게 놀고 나서 막상 벗기려고 하면
Nope. Nope, nope, nope.
그냥 종이 쪼가리 같은데 구기고 비틀고 당기고 별의별 짓을 다 해도 안 떨어지고 꼭 날카로운 걸 들이밀게 만듭니다. 이미 인터넷에선 지구에서 가장 강력한 물질 중 하나로 유명한데 이 종이 팔찌 왜 이렇게 강력한 건지 알아봤습니다. 이 팔찌 판매 사이트를 보니 타이벡이라는 소재로 만든다고 하는데요. 타이벡은 합성 고밀도 폴리에틸렌 섬유, 그러니까 플라스틱입니다. 결국 우리는 그동안 플라스틱을 손으로 찢으려 안간힘을 쓰고 있던 거죠. 그런데 종이같이 생긴 플라스틱이라니 좀 생소하지 않나요? 찾아보니 타이벡은 1966년 한 다국적 화학기업이 개발한 소재였습니다. 화장품 용기, 비닐봉지의 주 원료인 고밀도 폴리에틸렌을 액체 상태에서 폭발시켜 아주 가느다란 실 형태로 만들고 그걸 다시 겹겹이 쌓아 압축해서 만든 플라스틱 부직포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이렇게 만들어지는 타이벡, 꽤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종이처럼 생겼지만 종이보다 가볍고 내구성은 훨씬 높은데 방수 기능까지 있습니다. 인쇄도 잘 되고요. 그래서 격렬하고 물에 젖을 일이 많은 클럽, 놀이공원, 워터파크에서 쓰기에 딱 맞고 가방, 모자, 지갑, 그 밖에도 신발이나 의류에도 사용되며 심지어 건축 내자재로 쓰이기도 합니다. 종이랑 비슷한 질감에 이렇게 진짜 종이 대신 쓰는 경우도 있죠. 타이벡은 또 공기는 통하지만 먼지나 세균은 막는 성질도 있어 의료 현장에서도 많이 쓰이는데요. 대표적으로 의료용 방호복에 쓰입니다. 이야, 이게 이거랑 같은 소재라니 활용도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조사의 설명에 따르면 타이벡은 제작 시 화학물질을 첨가하지 않아 인체에 무해하고 매립하거나 소각할 때도 유해물질이 안 나온다는데요. 그래서인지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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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벡을 친환경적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이거 진짜일까요?
우리가 친환경이라고 하는 게 상대적인 거잖아요. 첨가제가 안 들어가서 상대적으로 친환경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뿐이지, 이걸 썼었을 때 자연에 위해가 안 가고 폐플라스틱 문제가 안 생기고 이런 것들이 친환경이라고 정의를 한다 그러면 이건 아닌 거죠.
그럼 타이벡은 어떤 문제가 있는 건가요?
이게 지금 원료 자체를 보면요, 저희 그 일반 봉투 쓰는 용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거하고 똑같은 재질이에요. 이것도 결국은 안 썩는 거니까 사용 후 이제 분리수거 제대로 안 하고 처리하시면은 다 바다로 흘러들어가다 미세 플라스틱 원인이 되는 건 똑같죠. 이거 한 장 쓰실 때마다 미세 플라스틱 계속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정리하자면 타이벡은 많은 장점을 가진 신소재지만 결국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친환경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겁니다. 아무튼 종이가 아니라 신소재 플라스틱이었던 입장권 팔찌 어떤가요? 조금은 달라 보이나요? 앞으로는 힘으로 뜯을 생각 말고 침착하게 가위로 자르거나 접착 부분을 노려서 팍 떼어버립시다.